대리님, 그거 아세요? 내년 1월 14일에 갤럭시 S21이 나온대요. 벌써 테크룸에서 갤럭시 S21에 대해 세 번째 소개해드립니다. 이제 점점 갤럭시 S21의 공개가 가까워져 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갤럭시 S21의 출시일과 카메라, 디자인에 대한 정보가 추가로 공개가 되었거든요. 소개해드릴게요. IT 매체 폰 아레나는요, 갤럭시 S21 시리즈가 내년 1월 14일 공개될 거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보통 2월 중에 공개가 되었었는데 이게 진짜라면 무려 한 달이나 빨리 출시되는 건데요. 그뿐만 아니라 사전 예약도 바로 시작해서 1월 29일에 출시될 것이라는 예측도 했습니다. 꽤 구체적인 정보죠. 이 이야기들은 IT 팁스터 존 프로서가 트위터에 먼저 공개한 내용이라고 해요. 출시일뿐만 아니라 라인업도 같이 예측을 했어요. 갤럭시 S21 기본 모델에 갤럭시 S21 플러스, 갤럭시 S21 울트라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오고요. 색상도 블랙, 화이트, 그레이, 실버, 바이올렛, 핑크 이렇게 총 6가지로 나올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갤럭시 S20 FE처럼 다양하게 나올 것 같다는 거죠. 그 밖에 디스플레이와 카메라에 대한 정보도 유출되었는데요. 엣지 디스플레이가 아니라 플랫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모든 제품이 다 플랫 디스플레이가 될지 일부 기종에만 탑재가 될지는 미지수고요. 카메라의 경우에는 S21의 트리플 카메라, 플러스와 울트라 모델에는 쿼드 카메라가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카툭튀도 많이 줄어든대요. 전작이었던 갤럭시 S20와 갤럭시 노트 20는 어마어마했었잖아요. 그런 면에서는 좋아질 것 같고요. 또 재밌는 것은 화면 주사율인데요. 120Hz를 넘어서 144Hz까지 지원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144Hz는 게이밍 모니터에 적용되는 건데 휴대폰으로도 느낄 수 있다면 진짜 신기할 것 같아요. 그리고 갤럭시 버즈, 버즈 플러스, 버즈 라이브에 이어서 새로운 블루투스 이어폰 갤럭시 버즈 비욘드를 공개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최근에 미국 특허청에 상표가 등록이 됐대요. 그런데 이 무선 이어폰을 기본 번들로 제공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AKG의 유선 이어폰이었는데 무선 이어폰을 별도로 판매하지 않고 기본으로 준다는 거잖아요. 애플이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충전기와 번들 이어폰을 뺀 것과 비교가 되는데 그만큼 갤럭시 S21의 기본 가격이 높아질 수도 있겠죠. 무선 이어폰은 필요 없는데 어쩔 수 없이 번들에 껴있어서 가격만 높아지면 울며 겨자 먹기로 비싼 금액에 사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네요. 아직 가격에 대한 정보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갤럭시 버즈 비욘드가 $150 이상으로 가격이 책정될 거라는 것 말고는 없고요. 대신에 아이폰 12가 나왔으니 이를 빨리 따라잡기 위해 이전보다 더 빨리 공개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 다른 갤럭시 폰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구독 꾹, 좋아요 척, 알림 설정 띠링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테크룸이었습니다.